4월 넷째 주 성경 공부입니다. 오늘은 상상설교 마지막 강의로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성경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42장 너 시험을 당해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0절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성경은 의를 피해 핍박을 받는 자의 복에 대한 교훈을 하기 전에 화평케 하는 자의 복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화평케 하는 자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라는 두 가지의 역설적인 이미지를 함께 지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화평은 타협을 전제로 하지 않습니다. 화평케 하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타협을 거절하는 우리에게 세상은 핍박의 응답을 제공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평화를 갈망하지만 이 평화는 의에 근거한 청결한 평화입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핍박의 참된 의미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핍박이 아닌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무엇이 핍박이 아닌가요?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일을 잘못 처리한 결과로 어려움이나 곤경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것은 핍박이 아닙니다. 그것은 처벌인 것입니다. 핍박이란 좋은 일을 한 것에 대하여 나쁜 사람에게 받는 것이요, 처벌은 나쁜 일을 한 것에 대하여 좋은 사람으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가 받고 있는 것이 처벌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핍박으로 간주하려 합니다. 첫째, 우리의 실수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은 핍박이 아닙니다. 이런 사건 속에는 결코 하나님의 상급이 없었습니다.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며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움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5절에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경우처럼 남의 일을 간섭하든지 죄를 범하든지 하여 당하는 어려움은 핍박이 아닙니다.
둘째, 그리스도인들의 무지한 전도 방법이나 광신적인 태도 때문에 받은 곤경도 엄격하게 말해서 핍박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전도하러 내보낼 때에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혜롭지 못하기 때문에 잘못된 전도 방법을 사용함으로써 겪게 되는 어려움을 반드시 핍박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셋째, 순교적 쾌감 때문에 받는 핍박에는 상이 없습니다. 순교를 위한 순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소위 핍박을 위한 핍박을 열망하는 것은 본문의 내용과는 거리가 멉니다. 고린도전서 13장 3절에서는 사도 바울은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교회의 역사를 돌이켜보며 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더러는 종교적인 쇼에 근거한 순교를 했습니다. 쇼를 위해 목숨을 버릴 수 있겠느냐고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른바 종교적인 이기주의의 동기가 되어서 어려운 일을 스스로 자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하지 않고 복음에 의한 것이 아니면 그것은 핍박이 아니며 그 순교는 의미가 없음을 가르칩니다. 넷째, 정치적인 이유로 받는 핍박에도 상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정치관이나 정치 철학을 갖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 자신의 정치적인 소신과 신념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정치적인 신념으로 인하여 당하는 어려움은 핍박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정치적인 신학이나 혹은 정치적인 소심에 근거하여 행동하다가 어려움을 당할 때면 본문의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다는 복이 있나니 라는 말씀을 응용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말씀하는 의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일반적인 의의 개념과 다릅니다.
성경은 사회적 정의를 가르칩니다. 그러나 본문의 의가 곧 사회적 정의를 가리키는 것은 아닙니다. 도덕적인 의도 아닙니다. 마태복음 5장 15절을 읽어보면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의는 곧 그리스도입니다. 진정한 핍박은 무엇인가요? 성경에서 의를 위해서 받는 핍박이란 주님을 위해서 받는 핍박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의로움이 되셨다고 선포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의로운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주님은 우리의 의라고 말씀하십니다. 바꾸어 말하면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것은 주님을 위해서 핍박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순수하게 주를 위하여 핍박을 받을 때만 본문의 말씀에 근거한 핍박이라 이야기할 수 있으며 이런 핍박에만 하나님의 상급이 있습니다. 우리와 주님과의 관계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의 질로 인하여 받는 핍박이 성경이 말하는 핍박입니다. 성경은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삶이 변화되어 견고한 삶을 추구하다가 받는 핍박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빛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있는 곳에서 어두움의 정체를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한 그리스도인이 사회에서 주님 말씀대로 살 때 그렇게 살지 못하는 불신자들과의 삶과 날카로운 대조를 이룹니다. 그가 아무 말을 하지 않고 또 아무 일을 안 하여도 불신자들에게 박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때 그것은 핍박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백성들의 역사가 이것을 보여줍니다. 가인에 의해 박해를 받아 죽었던 첫 순교자 아벨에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시작됩니다. 애굽에서의 타협보다도 광야의 고난을 선택했던 모세를 생각해 보십시오. 보디발의 집에서 쾌락을 누릴 수 있었던 삶을 거부하고 옥중의 고난을 선택한 요셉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의 생애와 바울의 생애, 이 모든 분들의 삶은 의를 위해 핍박을 받은 삶을 표본을 우리에게 보여 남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의를 위해서 산다는 것은 주님을 위해서 산다는 말이고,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다는 말은 주님을 위해서 핍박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왜 그리스도인들에게 핍박을 허용하는가요? 첫째, 진정한 성도를 구별하기 위해서입니다. 핍박은 참 성도와 거짓 성도를 구별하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마태복음 13장 20절 이하에 보면 네 가지의 마음밭에 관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 두 번째가 돌밭입니다. 이런 마음을 말씀을 들을 때 즉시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환난이나 핍박이 올 때 곧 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에 뿌리 없는 사람에게 환난이 임하면 모두 도망가 버립니다. 주께서 핍박을 허용한 이유는 참 성도를 구별하기 위해서입니다. 토마스 왁스이라는 유명한 설교가는 가짜 성도들은 예수님을 따라서 감람산까지는 갈 수 있다. 그러나 갈보리까지는 갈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핍박은 알곡과 가락지를 구별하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둘째, 그리스도인의 거룩한 성품을 완성하기 위해서입니다. 핍박은 그리스도인들의 거룩한 성품을 완성하는 하나님의 방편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0절에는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셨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많은 사람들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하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연단의 풀무불 속에서 모든 찌끼는 녹습니다. 핍박은 그리스도인의 거룩한 성품을 연단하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쓰여지며 핍박이 올 때 그리스도인들의 인격은 훈련됩니다.
성경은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을 앎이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환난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이 선은 그리스도의 예수의 인격을 우리 속에 부각시킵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닮은 거룩한 인격을 배웁니다. 고난의 십자가에서 우리의 자존심을 불타며 혈기는 녹아버리고 맙니다. 성경은 그러므로 너희가 인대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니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서양 속담에 흐르는 시냇물에 돌들을 치워버리며 시내 노래를 잊어버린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돌들이 있기 때문에 시냇물은 흘러가며 노래를 창조합니다. 고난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이 고난의 아픔의 예수를 통해서 창조적인 인격을 완성해 갑니다. 셋째, 핍박은 그리스도에게 연합된 것을 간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사랑의 첫 번째 정의를 오래 참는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참된 사랑은 그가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 목숨을 걸고 헌신하게 합니다. 요한복음 15장 19절을 보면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며 세상이 자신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 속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핍박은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받는 것입니다. 타협하는 사람에게는 핍박이 없습니다. 세상은 타협하는 성도를 쌍수를 들고 환영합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나지 않습니다. 세례식 때 세례를 받는 순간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 사람도 인대 그리스도인이 되었구나. 그때부터 그에게는 박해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핍박을 받을 망정 그리스도를 믿고 죄에서 대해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영광스러운 변화를 간증하기 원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주님의 사람인 것을 세상에 향해 선포하는 영광스러운 선교적 기회였음을 그들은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넷째, 핍박은 주님을 체험하는 계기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 3장에서 우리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이야기를 봅니다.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우상 숭배를 강요했을 때 이를 거절하여 풀무불 속에 던짐을 받았습니다. 그때 왕은 풀무불 속에서 네 사람을 보았습니다. 이 제4의 인격은 주님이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육신의 질병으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할 때 성도들이 찾아와 그를 위로했습니다. 그때 스펄전 목사님은 내가 확실히 아픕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아시길 바랍니다. 내가 아픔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 아픔보다 주님은 내게 더 가까이 와 계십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은 사랑하는 이의 아픔을 보고 그대로 방관할 수가 없습니다. 달려가서 고난을 함께 할 것입니다. 그 사랑은 더욱 거룩하게 승화될 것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너희에게 이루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승리의 약속이며 주께서 함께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나 이 약속은 고난의 면제의 약속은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는 그 순간 우리에게서 죄와 저주와 지옥을 빼앗아가는 대신 십자가를 남기셨습니다. 이 십자가가 없이는 부활의 영광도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뱀의 유혹과 목마름과 굶주림의 시련을 겪는 후에야 젖과 꿀이 흐르는 복지에 들어갈 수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그런데 우리는 시련의 광야가 없는 복지만을 원하고 있지 않는지요. 우리의 주님은 핍박의 가시밭길에서 우리의 인격을 단련시켜 순수하게 주님을 사랑하는 순애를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릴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영원한 지향 속으로 데리고 들어가십니다. 초대교회 유명한 교부였던 터툴리안은 순교자의 피는 교회의 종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시련의 광야를 통과하지 않고 젖과 꿀이 흐르는 복지를 탐한다면 그것은 이기적인 삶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입니다. 다시 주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하나님의 축복. 본문 말씀에 나타난 천국에 관하여 두 가지 차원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현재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시며 고난을 당할 때 그 고난의 현장 속에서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 점에서 고난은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삶을 약속합니다. 천국은 곧 주님의 임재, 그의 함께하심을 뜻합니다. 그러나 본문은 나아가서 천국의 놀라운 보상을 약속합니다. 성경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를 하였느니라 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고난과 핍박 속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고난이 우리를 참다운 성도로 만들며 이 핍박이 우리를 그리스도를 닮은 거룩한 인격자로 성화시켜 주는 것이라며 기뻐해야지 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자녀이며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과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난의 사람 바울, 그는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으며 여러 가지 위험과 굶주림을 겪었으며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생각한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요한계시록 21장을 묵상하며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합니다. 메시아 왕국이 열립니다. 새 하늘과 새 땅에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첫 부활에 참여하여 상급을 받게 됩니다. 성경은 이들이 예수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옥배임을 당하고 짐승에게 경배하기를 거절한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의를 위해 핍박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메시아의 왕국의 주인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지배하는 사람들은 의에 의하여 핍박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소아시아 7교회 가운데 가장 극심한 박해와 고난을 당한 서머나 교회를 향해 성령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역사가 필리사포는 이 서머나 교회의 감독이었던 폴리갑의 최후 장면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처형자들은 그를 채찍으로 몹시 때렸으며 마침내 불태웠다. 시체의 급히 내부에 있는 내장까지 환하게 드러났다. 처형자들은 미처 타지 못했던 시체를 창 끝에 걸어놓고 야수의 밤에 던져버리고 말았다. 그러나 그가 화형에 처하기 직전에 너가 만약 로마의 시저를 숭배하고 그리스도를 부인하며 지금까지의 이 박해를 그만두고 특별히 대우하겠다는 제안 앞에 폴리갑은 이렇게 대답했다. 86년간 나를 해침이 없이 나에게 성실하던 나의 왕, 나의 주님, 그분을 지금 이 나에게 부인할 이유가 어디 있게오. 나는 그를 사랑하오.
우리보다 앞서간 신앙의 선배들이 이 길을 걸었다면 우리는 삶의 작은 고난을 왜 승리하지 못할까요? 세상은 타협할 성도들을 환영할 채비를 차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나라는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고 있는 성도를 환영할 채비를 차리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느 편에 속하십니까? 복음을 전하고 핍박을 당해도 피하지 마시고 천국을 상급으로 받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성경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